84번 가봐. 84번. 실생활 활용 몇 개만 하자. 자, 실생활 활용은 핵심이 뭐냐? 어떤 문자에 어떤 숫자를 대입해야 될까의 문제고, 일단 첫 번째 대입하고 두 번째 구하라고 하는 거 계산해주면 끝나는 유형이야. 대부분 다. 자, 그러면 84번부터 좀 보자. 자, 문자가 뭘 뜻하는지를 봐. 자, 과거 n년 동안 n 동그라미 치고 몇 년 지났냐에 n 자리에 대입하라는 소리네. 자, 일단 오케이. 그 다음 A1에서 B1으로 매출액이 변했대. A1에서 B1 이렇게 좀 연결을 지어봐. 예를 들어 요런 느낌이야. 내가 이걸 도식화를 해주면 A1에서 B1이 되는데 그 기간은 N년이야. 자, 그러면 일단 내가 저렇게 한번 써놓을게. 자, 그때 연평균 성장률 줄치고 P에 동그라미 쳐봐. 자, 지금부터 성장률에다가 P 성장률을 P라고 그냥 우리는 해석할 거란 소리야. 알겠지? 자, 그때 P는 A분의 B의 n-1승 마이너스 1이다. 요식을 만족한다. 그 말은 이해하지 마. 그냥 여기다가 대입하라는 소리야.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두 회사 A, B가 있대. 자, A, B. 자, 회사 A, B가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 너네 이해를 위해서. 회사가 A가 있고 B가 있는데, 자, 각각 매출액이 2013년 말이야. 자, 몇 년인지도 중요하겠지. 이거 문자가 N년이라는 게 있으니까. 자, 각각 200억, 150억이었대. 자, 그러면 여기에 A는 200억이었다는 거고 매출액이, B는 매출액이 150억이었다는 거야. 됐지? 자, 근데 그게 2023년 말 400억, 600억이 됐어. 그러면 자, 요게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A는 매출액이 400억이 됐고 B는 매출액이 600억이 됐어. 자, small a, small b에 각각 뭐가 들어가는지 알겠지? 자, 근데 2013년 말에서 2023년 말이 됐거든? 몇 년 지났어? 10년 지났지. 자, 그러면 요 숫자 n 자리에는 10이라는 숫자가 들어가겠구나. 요 정도만 보시는 거야. 됐지? 자, 그러고 나서 자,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볼 거는 없어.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뭘 구하라고 하는지만 보자. 10년 동안 B 회사의 연평균 성장률. 자, B 회사의 연평균 성장률 줄친 다음에 PB라고 해보자. 자, B는 밑에 그냥 아래 첨자로 그냥 써주시고, 자, A 회사의 연평균 성장률을 줄치고 PA라 해보자. 자, PB가 PA의 몇 배냐라고 물어보는 건 PB에서 PA를 뭐 해주라는 소리야? 나눠주라는 소리지. 그치? 그러면 PB 나누기 PA니까 너네한테 구하라고 하는 거는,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PA분의 P, B를 구하셔야 돼. 됐지? 자, PA분의 PB를 구해야 돼. 그러면 A에 대한 것부터 먼저 좀 보자. A라는 회사는 200억에서 400억이 됐어. 200분의 400이지. 얼마야? 2. 자, 2에 시간은 10년이 지났으니까 N 자리에는 10을 넣어야 되니까 2의 10분의 1승 마이너스 1이 PA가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럼 PB는 B 회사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돼. 150억이 600억이 됐어. 자, 그럼 150분의 600이 1로 가지? 그러면 4. 4에 10분의 1승 마이너스 1이 PB가 되는 거야. 저 값을 구하세요. 그 뜻이야. 됐지? <coughs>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저렇게 지수가 막 이상한 게 나와 있으면 저 값을 알 수가 없어. 나도 모르거든? 그러면 문제를 잘 보시면 마지막에 2의 10분의 11승이 2.14라는 걸 줬어. 그럼 저걸 마지막에 활용해서 값을 구하기는 하셔야 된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이게 한 번에 눈에 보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내가 안 보인다고 가정해서 얘랑 얘 중에 베이스는 얘야, 얘야?
2요.
얘가 베이스지. 왜? 얘를 뭐 해주면 얘가 돼?
제곱.
제곱해주면 얘가 되지. 그러면 내가 얘를 그냥 편의상 x라고 써볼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분모는 x-1이 되고 분자는 x의 뭐? 제곱 마이너스 1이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보이면은 뭐 해줘야 돼? 합차 써주셔야 되지. 그래서 내가 그것까지는 생략하고 여기다 쓸게. x-1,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됐지? 그러면 우리한테 남은 거는 x 플러스 1이 남지. 자, x 플러스 1 다시 x를 2의 10분의 1승으로 돌리자. 2의 10분의 1승 더하기 1을 정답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야. 됐지? 자, 저걸 쓰면 이제 끝나는데 그러면 2의 10분의 1승을 우리가 알 리가 없어. 자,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준 2의 10분의 11승을 한번 활용을 해보자. 자, 2의 10분의 11승이 2.14야. 됐지? 그러면 여기서 2의 10분의 1승을 얻으려면 지수에 몇을 빼줘야 돼? 1이 빠져줘야 되지, 지수에서. 여기서 1을 빼면은 10분의 1승 되잖아. 자, 지수 1을 빼겠다는 건 2로 나눠주겠다는 걸 뜻하는 거지. 즉, 요거를 2로 나눠주시고 요것도 2로 나눠주시면 이거 두 개 빼서 2의 10분의 1승이지, 좌변은? 우변은 뭐야? 1.07이지. 그래서 얘가 1.07이 돼서 정답이 2.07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굳이 문제 마지막에 2의 10분의 1승을 안 주고 2의 10분의 11승을 준 거는 굳이 난 왜 저러나 싶긴 한데 그냥 계산시킨 거야, 너네한테. 계산 한번 저거 2의 10분의 1승을 억지로 저걸로 만들어 보세요라고 그냥 시킨 거야. 알겠지? 자, 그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 <coughs> 자, 정리하고 그 다음 85번.
자, 식 한 번만 너네가 짜봐. 85번에. 자, 그 식 나와 있고 밑에 나와 있는 거 너네가 한번 먼저 너네가 식을 스스로 짤 수 있나 한번 해봐. 85번. 이게 마지막 계산이 조금 귀찮긴 한데, 아, 귀찮은 게 아니라 뭔가 이 베이스를 잡는 게 조금 어려운 편이긴 한데 그래도 식 세우는 건 어렵지 않거든? 그것도 좀 해봐. 자, 평가원 기출이라고 써져 있는 건 수능에 나왔다는 문제고, 사실 요즘은 수능에 이런 거 안 나온다. 한 10년 전에 이런 게 나왔었는데 수능에는 이제 이런 실생활 문제가 안 나오지만 과거 기출이 많기 때문에 내신에는 잘 나와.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잘 봐주셔야 되고 또 똑같아. 잘 봐. 문자를 잘 봐야 돼. 초기 자산 줄치고 W0. 자, 초기 자산이라는 글자가 보이면 W0에다가 대입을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T년이 지났대. 자, 위에 문제는 N을 기간으로 잡았지. 얘는 기간을 T에다가 대입하라는 소리네. 오케이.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는 거야. 자, 기대자산 줄쳐. 기대자산은 W0가 아니라 그냥 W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알 거 없어. 여기다가 대입만 적절하게 해주시면 돼. 자, 식은 뭐 블라 블라 나와 있는데 이해할 거 없고, 자, 이제부터 대입할 걸 잘 보자. 이 금융상품에 초기자산 W0를 투자하고 W0에는 그냥 W0를 그대로 쓰라는 소리네. 자, 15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기대자산은 초기자산의 3배이다. 슬래시하고 1번 해. 일단 첫 번째 식 세워야 될 것 같아. 자, 저기 첫 번째 식에 일단 15년이 지났다 했으니까 T 자리에 15 대입하면 되지. 자, 그 다음에 기대자산이 초기자산의 3배래. 그러면 이거네. 요게 기대자산이라고 하기로 했잖아. 이게 초기자산의 3배라는 건 여기다가 3W0를 쓰면 되는 거지. W 자리에, 기대자산 자리에. 그래서 여기다가 3W0를 써주시고 나머지는 적절하게 대입을 해주셔.
자, W0는 그대로 W0라고 쓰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써주시고, 자, T 자리에 뭐만 대입하면 돼? 15를 대입하면 돼, 얘는. 자, 그래서 첫 번째 식은 T 자리에 15를 대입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도 1 더하기 10에 15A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일단은 식 하나 짰어. <coughs> 자, 저기서 우리가 더 할 수 있는 거 있어? 없지. 그냥 일단 저렇게 식 두고 그냥 넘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 거 보면서 뭔가 실마리를 찾아야지. 자, 첫 번째 내가 슬래시하라고 한 거 다음 읽어볼게. 이 금융상품에 초기자산 W0를 투자하고, 자, 또 초기자산은 W0. 쟤랑 문자가 바뀐 게 없네. 자, 근데 이번에는 30년이 지났어. T가 15가 아니라 30이지. 아, 그럼 일단 오케이. 그때 기대 자산이 초기 자산의 K배래. 자, 기대 자산이 초기 자산의 K배. 그러면 거기 슬래시 딱 하고 2번식 보자. 2번식. 자, 2번식. 자, 2번식은 기대 자산 W가 W0의 K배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는 W 자리에다가 KW0라고 써놓으면 되겠네. K배라고 했으니까 K를 그냥 곱한 거야. W0에 단순하게. 됐지? 그러고 나서 뒤에 흐름은 똑같다. 똑같이 W0는 W0를 그대로 쓴다 했으니까 여기다가 W0 대입해 주시고 T만 뭘로 바뀌었어? 30으로 바뀌었지. 1 더하기 10에 30A 이렇게. 자, 저 1번, 2번 식만 연관 지으면 문제는 끝나는 거야. 자, 그러면 잘 봐. 우리는 지금 어쨌든 구해야 되는 건 얘야. 자, K가 뭔지 구해야 돼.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바로 구할 리는 없겠지. 얘를 좀 봐야 돼. 얘를 좀 보자. 자, 여기랑 여기랑 비교를 해볼 건데 너네 10의 15A승. 자, 여기 1번식에서 양변에 W0는 날릴 수 있지. 똑같은 문자로 이렇게 등장해 있으니까 양변을 W0로 나누면 1번식에서 W0는 날라가잖아. 자, 근데 잘 봐. 그럼 여기서 남는 애가 누구냐면 10의 15A승이야. <clears throat> 현준아 맞지? 여기는 10의 15A승이 보여? 여기는 10의 무슨 승이 보여? 30A승이 보여. 그러면 여기서 너네가 생각을 해줘야 될 게, 10의 15A승을 구할 수만 있다면 10의 30A승은 자동으로 나오는 거야. 왜? 얘를 뭐 하면 30A승이 되니까? 제곱하면 30A승이 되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우리 얘를 그냥 x라고 두고 계산해보자. x라고 두고. 자, 그러면 2는 1로 넘어가면 6이 되지. 자, 6은 자, 여기는 x 곱하기 1 더하기 x니까 x 더하기 x 제곱이 되지. 어? 저거 몇 차 방정식이야? 2차 방정식이네. 됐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6은 0을 풀라는 거니까 x 더하기 3에 x 마이너스 2는 0. 자, 저거 내가 인수분해 해놓은 거야. 결과적으로 x는 마이너스 3 혹은 2가 돼. 자, 조심할 거. 10의 15A승이 음수가 될 수 있나? 안 되지. 그러면 10의 15A승이 얼마야? 2야. 됐지? 자, 10의 15A승이 2네. 그러면 10의 30A승은 얼마야? 4. 얘도 4. 4, 5, 20. 2로 나누면 10. 그래서 10W0가 KW0. K는 10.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요런 느낌으로 하나하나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 <coughs> 자, 85번은 요런 느낌으로 해주시고, 자, 쫙 넘어가서 30쪽, 31쪽으로 갈게. 자, 30쪽, 31쪽. 자, 이제 로그의 활용인데 그 115번은 내가 봤을 때 좀 오반 것 같거든? 이거 원래 없었던 문제 같은데 115번은 이 계산을 마지막에 계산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좀 이상해. 이거는 좀 떠올리기가 힘든 내용인 것 같아서 내가 115번은 그냥 넘어가고, 자, 111번을 좀 볼 건데, 자, 일단 로그에서 자, 지수 잘 생각해. 지수는 나눠야 차가 생기면서 뭔가 막 약분이 일어나지. 그래서 아까도 뭐 지수 보면은 요거는 뭐 그런 거 아니었지만 84번은 성장률끼리 나눴었어. 나누니까 뭐 약분이 일어나고 그랬었잖아. 근데 로그는 나눗셈이라는 연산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뭘 해줘야 돼? 빼기를 해줘야 되지. 그래서 생각보다 차를 쓸 때가 많아. 로그 문제를 풀 때는 차를 쓰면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자, 111번 봐. 자, 줄치자. 지진의 규모 R. 자, 지진의 규모를 줄치고 large R에 동그라미 쳐. 지금부터 이제 규모가 나오면 large R에 대입할 거야. 됐지? <coughs> 자, 방출되는 에너지 줄치고 방출되는 에너지는 동그라미 E. E에 동그라미 치자. 자, 그랬더니 다음과 같은 관계가 있다 했고 무슨 복잡한 식이 등장해. 이해하지 마. 그냥 저런 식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자, 지진의 규모가 4일 때 방출되는 에너지를 E1이라 하자. 자, 그럼 지진의 규모 뭐에다가 대입하기로 했어? R에다가 대입하기로 했지. 자, R 자리에 4를 대입하면서 식 한번 써볼게. 자, 지진의 규모가 4. 4면 방출되는 에너지를 E1이라고 한대. 그러면 0.7 로그 0.3721. 자, 이 자리에 E1을 대입하자. 0.3721 요렇게.
그러고 나서 뒤에 1.46은 그냥 써주시면 되겠지. 자, 그대로 써줘. <coughs> 그 다음 에너지의 양이 E1의 4배가 되었을 때 지진의 규모를 물어봤어. 자, 지진의 규모. 물어본 지진의 규모가 large R이잖아. 그러면 우리는 여기 large R이라고 써놓고 얘를 그냥 구해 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때 <coughs> 요때의 지진의 에너지는 E1에다가 몇을 대입한다 했어? 4E1을 대입한다 했지. 4배가 됐다 했으니까. 자, 그러면 0.7 로그 0.37 곱하기 4 곱하기 E1. 자, 곱하기로 그냥 이렇게 쓸게. 곱하기 4 곱하기 E1 더하기 1.46이다. 이렇게 써보자. <coughs> 자, 됐지? 자, 그러면 식 두 개 끝났거든? 근데 로그는 일반적으로 차를 썼을 때 뭔가 의미가 생겨. 물론 저거 로그 4를 꺼내서 뭐 계산하는 방법도 있어. 답지는 그렇게 계산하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빼주면 돼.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주면 돼. 자, 이유를 얘기해 줄게. 이유는 여기서 이걸 뺀다는 소리는 여기서 이걸 나눈다는 소리지. 얘에서 얘를 나누면 0.37하고 E1은 다 어떻게 돼? 한꺼번에 다 날라가. 자, 그래서 봐봐. 좌변은 R 빼기 4야. 자, 좌변은 R 빼기 4. 자, 우변은 당연히 0.7로 묶어주셔야 되고, 자, 로그 쓰고, 잘 봐. 여기서 이거를 뺐다는 건, 자, 로그를 뺐다는 건 얘 나누기 얘야. 그럼 내가 그냥 써볼게. 자, 여기서 이거 나누면 0.37 약분되지. 여기서 이거 나누면 E1 약분되지. 그럼 남는 애가 얼마야? 4 하나 남지. 로그 4. 자, 더 좋은 거. 얘도 어떻게 돼? 빼면 날라가지. 1.46까지 한꺼번에 다 날라가는 거야. <coughs> 자, 그러면 R 마이너스 4는 얘는 2의 제곱이니까 제곱을 앞으로 꺼낼게. 1.4 로그 2지. 자, 우리가 구하라고 한 R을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4는 1로 좀 넘겨놓을게. 플러스 4 이렇게. 끝났네. 왜? 자, 우리 로그 2 알아 몰라? 모르지. 줬겠지. 그러면 뭐래? 로그 2가 마지막에 0.3이라 돼 있네. 그러면 얘가 0.3이야. 그럼 두 개 곱하면 0.42가 되거든? 이건 계산해보면 돼. 그래서 0.42 더하기 4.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야. <coughs> 자, 마지막 짧은 거 한 문제 딱 하고 갑시다. 자, 114번 하나 하고 갑시다. 자, 로그식이 두 개 등장할 때는 실생활에서 일반적으로 차이를 쓰면은 진수끼리의 나눗셈이 일어나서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된다는 거. 자, 그게 첫 번째 얘기. 자, 두 번째 얘기는 일정 비율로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유형이야. 내가 전에도 한번 강조했지만 저 앞에 44번 문제 할 때 17쪽에 밝기가 2%씩 감소한다고 했으면 계속 0. 몇을 곱하는 거야? 0.98을 곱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런 느낌인데 114번은 살짝 달라. 자, 어느 공장에서 매년 일정한 비율로 생산량을 증가시킨대. 매년 어떤 퍼센트만큼 계속 늘어나는 거야. 자, 그 비율에 줄치고 일정한 비율에 줄치고 그냥 비율은 보통 R이라는 문자 많이 쓰거든? R 잡아보자. R. 자, 생산량을 증가시킨다 했으니까 생산량 줄치고 뭐 간단하게 X 이렇게 잡아보자. 생산량은 X. 됐지? 자, 10년 만에 생산량이 4배가 되었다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처음에 생산량이 X였어. 근데 일정한 비율 R씩 10번 곱했더니 10년이 지났다 했으니까 R이 10번 곱해지는 거지. 됐지? 그러면 생산량 X가 몇 배가 됐어? 4배가 됐어. 그러면 요게 4X가 된다. 요거를 풀라는 소리야. <coughs> 됐지? 나중에 익숙해지면 저 X라는 문자는 안 잡아도 돼. 어차피 약분이 되니까. 됐지? 자, 저걸 풀라는 소리거든? 그러면 일단 문제가 생겨. R의 10승은 4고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매년 몇 프로 증가시켰는지를 구하라고 했어. 그 말은 이 R을 구해야 되는 거지. 이게 증가시키는 비율이니까. 그치? 근데 우리 R의 10승을 4다 저거 어떻게 풀어? 풀 수가 없지. 그러면 분명히 밑에 로그 값을 줬을 거야. 봐봐. 밑에 로그 값 줬지. 그치? 그러면 저 로그 값을 활용하라는 소리거든? 잘 봐. 너네 방정식에서 자, 어떤 게 같다? 라는 이제 이런 이제 식이 나왔어. 양변에 로그 씌워줘도 돼? 안 돼?
돼요.
상관없지. 로그 씌우는 거는. 그러면 양변에 로그를 씌울 거야. 밑이 몇인 로그를 씌우면 돼? 10인 로그를 씌우면 되지. 왜? 여기 밑에서 주고 있는 게 밑이 10인 로그를 줬으니까. 자, 그래서 로그 R에 10승이니까 10은 앞으로 꺼낼게. 됐지? 자, 로그 2의 제곱이니까 2 로그 2라고 써도 되지? 자, 이렇게 써볼게.
자, 그러면 문제에서 준 거를 좀 써야 돼. 단하고 준 게 있는데 로그 1.15를 줬어. 일단 쓸모없다. 지금 뭔지 모르겠어, 저거는. 근데 로그 2가 0.3이라 했지. 로그 2가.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는 얘가 0. 몇인 걸? 6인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봐. 양변을 10으로 나누면 로그 R만 남잖아. 로그 R은 10으로 나눠주시면 얘는
0,
0.06이 되지. 요래도 문제야. 0.062 로그 값이 뭐 어떻게 알아? 줬지. 당연히. 단하고 봐봐. 0.06이면 로그에 있는 진수값이 몇이래?
1.15,
그렇지. 얘가 1.15래. 그 말은 1.15는 분수로 표현하면 100분의 115가 되지. 100분의 115씩 곱해진다는 건 매년 몇 프로씩 증가시켰다는 거야?
15.
그렇지. 15%씩 증가시켰다 해서 15가 정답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실생활 문제들은 처음에 너네한테 어려운 거 맞아. 원래 실생활은 항상 처음에 어려워. 근데 중학교 때 실생활이랑 다른 점은 중학교 때 거속시, 뭐 철도 지나가는 거, 뭐 소금물의 농도 이런 거는 활용의 정도가 되게 다양하고 계산을 복잡하게 만들기가 쉬워. 근데 여기는 너무 복잡하게 만들기는 좀 어려워, 문제들 자체가. 그리고 이미 나와 있는 식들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이거는 계산 연습들 좀 해주고 유형서 여러 번 풀면 여기는 다 풀 수 있을 거야. 알겠지? 자, 요 정도 해주시고. 자, 다음 시간에 상용 로그 two step하고 지수 함수 one step 쪽 하면 될 것 같아.